보여주면 합니다, 양 선수. 하지만 쫓아가는 김진솔 들어가려거든요. 이러면 김진솔 돌진합니다. 어우! 자, 변보경의 펀치 컨비네이션이 적중했고요. 앞차기 연속으로 터집니다. 발차기의 귀재 무예마루 소속의 변보경 선수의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타이틀 매치. 과연 이번 경기는 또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지난 경기의 여파가 이번 경기로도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라운드 시작합니다. 변보경 대 김진솔, 김진솔 대 변보경. 자, 확실히 5라운드 경기인 만큼 초반부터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려고 했는데 돌진 김진솔 선수 별명답게 돌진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변보경 선수 거리싸움 굉장히 잘하거든요. 특히 산타 베이스답게 앞차기나 옆차기로 흐름을 끊는 움직임을 그전에도 많이 보여줬는데 오늘 경기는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보여주네요, 앞차기. 자, 웃고 있는 변보경. 하지만 돌진하는 김진솔. 자, 거리 계속 좁히고 있는 김진솔입니다. 만만치 않은 도전자이죠. 자, 펀치 깔아주면서 킥 노려봤고요. 하지만 쫓아 들어가는 도전자. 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지금 눈치 싸움이 어마어마합니다, 양 선수. 자, 계속 쫓아갑니다, 김진솔 선수. 틈을 주지 않아요. 앞차기 거리를 벌리려고 하지만 계속 들어가는 김진솔. 이야, 저 선수는 후진이 없네요. 자, 빠져나오는 변보경. 하지만 쫓아가는 김진솔. 일단 거리 벌립니다. 킥. 자, 펀치로 응수합니다, 김진솔. 자, 잡고 때리고 있죠? 하지만 빠져나오는 변보경. 자, 두 선수의 전략이 완벽하게 갈리고 있죠? 거리를 좁히려는 자와 거리를 벌리려는 자의 싸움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킥. 자, 확실히 5라운드 경기인 만큼 체력 안배도 신경을 써야 될 거고요. 그렇게 일단 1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야, 1라운드 내내 돌진을 멈추지 않았던 김진솔 선수와 빠져나오기 급급했던 변보경 선수의 모습이었는데 일단 뭐 첫 번째 라운드는 탐색전의 느낌이 짙었죠. 자, 과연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고요. 챔피언전인 만큼 양 선수 좀 전략을 라운드마다 계속해서 변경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econd out. Second out. 라운드 2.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돌진 김진솔 선수 코너 측에서는 계속 전진하라고 지시를 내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1라운드랑 비슷하게 경기가 흘러갈 것 같죠? 변보경 선수의 작전은 앞차기네요. 네, 거리를 벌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 카운터를 준비했습니다. 오우! 자, 뒷손 들어갔어요. 빠져나오는 변보경. 치열합니다, 양 선수. 서로의 전략을 펼치기 위해서 굉장히 수준 높은 심리전을 펼치고 있고요. 잽 뿌려주고 있는 김진솔. 이러다가 분명히 튀어나오겠죠? 자, 바디. 오, 아래에서 위로 치는 김진솔. 자, 서로 스텝 싸움하고 있습니다. 자, 뻗으면 닿는 거리죠? 컨비네이션 주고받습니다. 야, 양 선수 다 굉장히 침착하네요. 타이틀 경기인데. 자, 컨비네이션 다시 실어넣는 김진솔 선수 멈추지 않습니다. 자, 압박 다시 들어가죠. 자, 변보경도 맞불을 놓았고요. 자, 압박 돌려내는 변보경 knee kick. 자, 눈치싸움이 치열합니다. 누가 먼저 들어가냐거든요. 이러면. 자, 킥으로 스타트를 끊어본 변보경이었고요. 레그 킥. 오, 확실히 스텝을 이어가는 상대의 킥을 뺏어가는 건 굉장히 중요하긴 하죠. 자, 앞차기. 하지만 김진솔 선수의 경기 운영은 찐득합니다. 자, 그렇게 2라운드까지 끝이 났고요. 1, 2라운드의 경기 운영은 뭐 비슷했습니다. 계속해서 돌진하려는 김진솔 선수와 빠져나오면서 카운터를 노렸던 변보경 선수인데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체력 같은 경우엔 전진을 하는 선수보다 뒤로 빠져나가려는 백 스텝을 밟는 선수의 체력 소모가 더 심하거든요. 그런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죠.
자, 일단 양 선수의 전략이 완벽하게 갈리고 있는 상황에서 누가 더 정타를 많이 꽂아 넣을 수 있을지 서로의 경기 운영에 낚이면 안 되겠습니다.
세컨 라운드 3.
자, 바로 그렇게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원래라면 이게 마지막 라운드겠지만 오늘은 챔피언십 경기인 만큼 5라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knee kick으로 스타트를 끊어봤습니다. 자, 거리를 계속 좁히려고 있는 김진솔 돌진합니다. 어우! 자, 변보경의 펀치 커비네이션이 적중했고요. 앞차기 연속으로 터집니다. 자, deep knee kick까지. 자, 변보경 선수 흐름 찾나요? 하지만 김진솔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돌진합니다. 야, 챔피언다운 반격이었고 돌진다운 전진이었죠. 카프 킥 굉장히 좋았고요. 자, 변보경 선수 발차기를 굉장히 다양하게 섞어주고 있습니다. 자, 페인트 굉장히 가깝죠? 자, overhand 노리고 있는 김진솔. 자, 낮게 갑니다. 변보경. 거리 좁히고요. 자, 슬슬 경기가 변보경 선수의 페이스로 기분 탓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넘어오고 있는 것 같죠. 아까 그 레그 킥 이후로. 그리고 김진솔 선수가 좀 전진을 하면서 체력을 많이 소진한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모습으로 경기 전체를 판단할 수는 절대로 없고요. 일단 그렇게 세 번째 라운드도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두 라운드 1분씩 2라운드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챔피언의 거리를 깨려는 도전자 김진솔 선수와 빠져나가면서 카운터도 노리고 또 front kick, deep으로 상대방이 함부로 거리를 좁히지 못하도록 견제를 해주면서 타격을 꽂아넣는 챔피언 변보경 선수. 아, 전략이 완전히 상반되기 때문에 그래서 경기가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합니다.
Second out.
자, second out이 선언이 되고 이제부터는 챔피언십 라운드입니다. 네 번째 라운드
라운드 4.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킥과 펀치를 주고받는 양 선수. 펀치로 다시 돌진합니다. 김진솔. Knee kick 돌려주는 변보경. 자, 초근접전, 클린치 같은 초근접전에선 변보경 선수의 knee kick 공격이 좀 재미를 많이 보고 있긴 합니다. Leg kick. 앞차기. 자, 킥 페인트 주면서 펀치. Leg kick. 자, 지금 김진솔 선수도 계속 들어갈 타이밍을 노리고 있고요. 일단 전진은 하고 있지만 아까부터 좀 폭발적인 모습은 덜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초반 라운드랑은 확실히 김진솔 선수의 경기 운영이 좀 바뀐 듯하죠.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전진하네요. Leg kick. 자, 들어가는 게 쉽지 않아요. Leg kick. 한 번 더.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슬슬. 변보경 선수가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죠? 자, 펀치 노려보는 도전자 김진솔.
10초.
격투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긴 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 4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은 2분밖에 남지 않았고요. 양 선수 굉장히 공방이 치열한데 과연 네, 마지막 라운드는 누가 가져갈지, 그리고 판정단은 지금까지 누구의 손을 들어주고 있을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자, 어쨌든 김진솔 선수는 여전히 본인의 닉네임답게 돌진을 하면서 펀치를 꽂아넣는 운영을 할 것이고 변보경 선수는 킥 위주로 경기를 또 풀어가겠죠.
Second round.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일단 4라운드 내내는 경기의 운영, 전략에는 큰 수정이 없어 보이는 양 선수였습니다.
자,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에게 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Final round!
자, 마지막 라운드 5라운드입니다. 들어갑니다, 김진솔. 자, 마지막 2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체력을 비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라운드에 모든 것을 쏟아내야 돼요. 자, 코너에 몰아놓고 챔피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보경 일단 빠져나오고 딥! 발 바꿔서 딥! 저 딥이 이제 전진하면서 맞으면 데미지가 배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킥 페인트 주고 펀치 공격까지 상대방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진솔도 만만치 않아요. 헤드 킥! 가만히 있으면 저런 킥이 날아오는 거예요. 변보경 선수 킥 준비된 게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근데 김진솔 선수 5라운드 내내 전진을 멈추지 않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저 투지. 앞차기. 자, 지금 변보경 선수 특유의 딥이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보고 있어요. 옆차기까지 여유를 찾고 있다는, 오! 스피닝 공격. 자, 명중률도 올라가고 있고 자신감을 찾고 있다는 뜻이죠, 변보경 선수. Knee kick. Knee kick. 자, 저렇게 체력이 소중한 5라운드에선 knee kick 공격이 굉장히 의미가 커요. 아, 데미지 있습니다. 지금 가드가 내려가고 있죠. 김진솔 선수 그로기예요. 자, 바디를 때리고 안면이 비면 안면을 때리는 거죠. 변보경 선수 심리전에서 앞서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10초!
Knee kick. 아, 몸이 돌아가고 있어요, 김진솔. 데미지 많이 쌓였고요. 그렇게 경기 끝납니다. 야, 경기 내내 압박을 펼치던 김진솔 선수 대단한데 후반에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고 knee kick을 허용하고 복부의 데미지가 좀 축적된 게 아쉽긴 하네요. 물론 경기 내내 양 선수 모두 잘 싸웠습니다.
그만큼 변보경 선수가 야, 처음부터까지 휘몰아치는 상대의 공격을 피해내면서 스텝 밟아주고 킥 운영을 펼치는 모습도 멋있다고 할 수 있겠고, 경기 내내 빼지 않고 계속 전진하면서 본인의 공격 타이밍을 재고 있던 김진솔 선수 역시 멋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또 여성부 경기에서 명경기가 나오네요. 자, 공식 판정 듣고 과연 누가 48kg급 여성 타이틀을 가져가게 될지 판정 결과 듣겠습니다.
자, 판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제1부심 50대 47 레드 코너, 제2부심 50대 45 레드 코너, 제3부심 50대 45 레드 코너, 제4부심 50대 47 레드 코너, 제5부심 50대 48 레드 코너.
아, 네.
자, 이상 5대0 판정으로 변보경 선수가 챔피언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네, 예상대로 계속해서 스텝을 밟아주고 상대방의 돌진을 피해내고 킥 위주로 경기를 운영한 변보경 선수가 타이틀 방어에 성공합니다.
자, 본경기 시상은 김완수 부총재님과 임병숙 여성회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정성 KTK 플라이급 한국 챔피언 변보경. 자, 귀하는 2023 K스포츠 페스티벌 대구 엑스포에서 개최한 KTK 11 K스포츠 페스티벌 월드 챔피언십 대회에서 승리하였으므로 본상을 수여합니다. 2023년 4월 29일 대한종합무술격투기협회 총재 김덕진 회장 박종표 대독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챔피언 방어에 성공한 우리의 챔피언 변보경 챔프에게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아, 잠시만.